아마 연동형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로.
그러면서 자기네들 마음대로 하는데 공정거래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가 더 싼 가격에 재판매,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재판매 가격 관리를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즘엔 더군다나 온라인으로 대부분 그 온라인 쇼핑이 굉장히 활성화가 되고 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프라인에서 물건을 보고 실제로 집에 들어가서 온라인으로 물건을 구매하는 세상에서 저희 같은 중소기업이 판매 가격 관리가 안 되면 예를 들어서 100원에 만들어가지고 300원에 판매를 해야 되는 거를 온라인에서는 수수료가 많지 않은, 그러니까 비용이 많지 않다 보니까 우리가 아무리 300원으로 책정을 해놔도 150원이나 200원만 받고 팔아도 300원 받는 사람보다 훨씬 많이 팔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재판매업자들이 가격을 자기네들 마음대로 하는 거를 공정거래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소비자가 더 싼 가격에 구입을 할 수 있다, 소비자 편익을 위해서라고 하면서 재판매 관리라는 게 불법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감옥을 갈 수 있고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정말 언제든지 벌금이나 감옥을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가격을 유통에 휘둘리고서 지금 일을 하고 있어서 물량도 많이 못 만든 상태에서 가격에 흔들리면 사업을 하지 말라는 얘기하고 똑같은 그런 시스템이 되었습니다.
예, 예, 예.
게다가 기술력이나 대학 때 전공했던 그런 것들을 다 가지고 있어서 그걸 다시 한번 시장에서 펼쳐보고 싶은데 그런 거에 대한 이 아이템이 될 것인가 하는 그런 교육 제도라든가 또 이 경력단절 여성들을 위한 어떤 자금 지원 제도라든가 이런 게 전혀 돼 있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경력 여성 단절된 여성들을 바깥으로 사회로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그들을 위한 어떤 멘토링이라든가 특별한 자금 지원, 교육 이런 프로그램이 필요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오늘 건의드립니다.
자기 체계적으로 이제 판매를 하려고 그랬는데 솔직히 제품이 나와서도 판매하기가 힘들더라고요. 판로도 없고 말했다시피 인맥도 없어요. 인맥이란 주위 엄마들. 너 하나 사, 너 하나 사 이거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근데 해외나 전시회나 나가면 탁 트여 있거든요. 어떤 제품이든 저희 제품이 나가면 해외에서 솔직히 바이어가 반응이 없으면 아예 그 제품 팔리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반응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작년에 해외 나갔을 때 15억 계약을 가계약을 맺고 왔어요. 그러니까 성사를 못했죠. 목업 가지고 나갔으니까. 인증 아무것도 없었어요.
근데 제품이 엄마들이 호응하는 제품이니까 보면 알 수 있으니까. 근데 한국에 와서 막상 제가 홍콩 전시회 나가서 이런 계약을 이제 가계약을 이제 할 수 있다. 아니 얼마든지 다 팔 수 있다. 근데 막상 한국에 오니까 제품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 지원 체계를 찾아다니고 뭐하고 목업 3개월 걸려요. 지원 체계가 3개월 걸리면 목업 나오면 목업 시기는 딱 이날에 나와야 되는데 그 기간이 3개월 동안 걸려서 그날 나와야 된대요. 그럼 목업도 그날 뒤로 미뤄져야 된다는 지원 체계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중소기업 나는 지금 홈페이지가 바로 필요해. 근데 이게 아니에요. 몇 개월 걸려서 홈페이지가 나와요. 이거 얼토당토하잖아. 나 지금 필요한데.
뭐 제품을 홍보할 수 있는 이런 홍보에 대한 그런 지원이 필요하다 그러면 그게 지원 체계가 이렇게 딱 일정하게 정해져 있어요. 초기에 아니면 뭐 하반기에 이렇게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거를 받으려면 한참 시간이 걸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가 부담으로 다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거를 적기에 좀 받을 수 있도록 내가 필요할 때 뭐 제품 디자인이면 제품 디자인, 시제작이면 시제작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좀 부분별로 쪼개가지고 이렇게 접수를 해서 이제 받을 수 있도록 지금은 조금 많이 완화된 것 같은데 그래도 더 세부적으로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사실 가장 기본적인 문제점의 하나는 이제 특허를 취득하는 과정이 너무 이제 오래 걸리고 또 심사관들의 숫자가 부족해서 어떤 아주 심층적인 그 출원인의 아주 friendly한 그런 심사하기가 좀 어렵다. 그런 와중에 우리 여성 발명가들에게도 그런 어떤 피해가 올 수 있다라는 그런 문제점들이 많이 지적이 되고 있는데, 지금 그래서 심사관을 많이 늘리자는 얘기를 많이 하지만 이제 또 공무원 숫자와 관련돼 있기 때문에 그것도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많은 아까 또 얘기를 하셨지만 여성들이 굉장히 우수하고 또 우리 여성 이공계 인력들이 그리고 또 연구원들이 많은 경력을 쌓고 그러다가 뭐 이제 집 가정과 또 육아 때문에 많이 그만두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런 인력들을 지금 우리 심사에도 굉장히 활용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당연히 생각을 하고요.
주로 제도적인 관점부터 굉장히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보면은 여러 가지 지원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육 프로그램이라든지 자금 지원이라든지 또는 뭐 더 근본적으로는 필요한 지원 체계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고 필요한 지원 체계가 없고 또는 있더라도 시기가 정해져서 도움을 잘 못 받는 문제들, 그런 문제들 지금 많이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제 심사 관련해서도 여성이 부족하고 경력 단절 여성 인력을 활용하는 방안이 어떠냐, 이제 그 말씀들 해주셨고요.
또 이제 판매 부분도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재판매 가격 관리 못하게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미국은 이미 합법화가 돼 있으니 한국에서도 이게 개정이 필요하지 않겠냐는 말씀 해주셨고요. 또 이제 협회 차원에서 여러 가지 공공기관 빈 곳이나 또는 뭐 인터넷 사이트에 여성 제품 홍보 전시 판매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 그리고 또 협회 예산에 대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 말씀을 많이 해주신 것 같고요. 또 이제 아까 이제 바이오 농업 부분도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나중에 좀 더 이야기는 제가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보건복지위원입니다. 그래서 이 분야가 제 분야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제가 어떤 거 말씀하셨는지 정확하게 이해는 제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부분이 지금 필요하신 부분인지는 저희 보좌관이나 해서 한 번 더 들어보고 할 수 있는 부분들이면은 제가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해주셨는데 그 제도적인 부분들에 대해서는 실제로 현황 파악하고 그리고 이제 담당하는 그 정부 부처에 질의를 해서 이제 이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아니면 진행될 가능성이 있는 건지들은 제가 질의한 다음에 그 결과는 다 지금 질문하신 분들께 저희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예산 부분들은 이 보통 이제 정부 여당의 야당이 참 곤혹스러운 부분 중에 사실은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게 다 정부 여당에서 어쨌든 국정을 책임지고 예산 배분이라든지 모든 결정권을 다 거기서 가지고 있다 보니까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부분들은 필요성에 대해서 열심히 설득하고 그게 반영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이제 저희가 할 수 있는 그 지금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여성 인력이 활용이 돼야만 우리가 미래에 제대로 성장할 수 있는 게 가능하다는 공감대는 지난 대선 지나면서 이제 확실하게 사회적으로 자리 잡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나라만 나타나는 특이한 현상이 그 30대, 40대 여성들 고용률이 갑자기 이렇게 떨어지고 그 다음에 회복은 되지만 거기서는 고용의 질이 굉장히 나빠지는 그 구조적인 문제, 그게 외국 선진국에서는 없는 현상입니다. 그래서 그 문제 해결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정부 여당도 공감대가 있으니까 그거 열심히 저희들이 설득해서 할 수 있는 부분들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내용들 참고로 해서 제가 예전에 그러니까 20개월 전에 항상 제가 불만을 가졌던 부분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결과를 이야기를 해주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제가 제일 답답했습니다. 그래서도 뭐 어느 정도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다 알아보고 여기 협회를 통해서나 아니면 오늘 질의하신 분들께 이런 정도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